우리들이 감당하기에는 그때 어떤 나라의 운명 이런 게 너무 가혹했어요.
근데 무 목사님이 그걸 보더니 이렇게 끌어안고 관 속에다 머리를 묻고 막 막 우시는 거예요.
만으로도 십만 명의 그 앉아있던 사람들을 다 울릴 수 있는 이 힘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?
저기 요 옆동 이 층에 계시다고. 이게 들여다보고 이제 불렀죠. 아버지, 양반 노인이시. 어, 이러다가 아무도 몰래 세상 떠날 수도 있겠네.
누가 와, 누가 왜 왔는지는 사연을 알 수 없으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조문을 했고요. 추웠어요. 너무 추웠어.
그 바보들 때문에 세상이 달라지는 것이지.
그게 촛불 혁명이라고 불리는 것이 아니었을까 제가.
언젠가 하고 목사님이 원하는 세상이 곧 도래한다. 전야. 그래서 늦봄 전야, 늦봄 전야.